자기, 나는 맨날 이렇게 학교 갈 때 자기랑 같이 가는 게 너무너무 좋다. 자기는 어때? 정말? 좋아라. <laughs> 아, 벌써 학교 다 왔다. 벌써 떨어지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 어? 저기 애들이 부르네. 자기 수업 잘 듣고 연락할게. 응. 야, 니들 눈치도 없게. 들어가자. 자기 뭐해? 나는 국어 시간인데 너무 지루해. 졸려. 응? 왜 안 읽지? 자기야? 자기? 뭐 하고 있는 걸까? 어? 읽었다. 그럼 지금 그년 때문에 내 카톡을 늦게 본 거야? 와, 이 자식 봐라. 야, 빨리빨리 안 볼래? 내가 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?
야, 그냥 잡아서 족치기 전에 빨리 읽지. 계속 진동 울릴 텐데, 계속 카톡이 갈 텐데 안 읽는다 이거지? 선생님, 저 죄송한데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어쭈, 둘이 찰싹 달라붙어서 꽁냥꽁냥 하고 있다 이거지? 전화해봐야겠다. 눈 마주쳤지? 화장실 간다 하고 잠깐 나와. 우리 자기 미쳤구나. 뭐, 뭐가? 야, 너 내가 다른 년이랑 네가 그렇게 꽁냥꽁냥 하고 있는 걸 봤는데 눈이 안, 뒤, 안 뒤집어지고 백이겠냐고. 알아, 그년. 네 전 여친이잖아. 그는 내가 너에 대해서 아무도 모를 줄 알았어. 너에 대한 거 웬만하면 다 알아. 단지 너를 생각해서 모르는 척 가만히 있는 거지. 뭐? 진짜. 못 쓴 거 있어서 노트 빌려달라고 했다고? 근데 그걸 그렇게 다정하게 줬어?
너 이따 끝나고 뒤졌어. 들어가. 일단은 이따 쉬는 시간에 보자. 자기야. 진짜 씨. 너 일로 나와. 나와. 너 진짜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내가 너한테 주의해준 지 삼십 분밖에 안 지났어. 근데 왜 또 다른 여자하고 그러고 있어? 재밌냐? 나 눈 뒤집어지는 거 보는 게 재밌어? 이걸 진짜 뭐 계속 해봐. 아니, 변명 계속 해보라고. 표정이 무섭긴 해. 표정 무서운 걸 아는 애가 그따구로 행동을 하냐고. 진짜 싸다구라도 한 대 맞을래? 내가 성격이 굉장히 지랄 같아서 그 지랄 같은 성격으로 일진된 거 알잖아. 내가 우리 남자친구님은 웬만하면 손 안 대려고 하는데 자꾸 그러면 진짜 너한테도 손재는 수가 있어. 자존심도 없나. 이제 무릎 꿇고 싹싹 비네. 맞긴 싫은가 보다. 그럼 좀 잘해야지. 응? 잘해야지. 안 그래?
너 진짜 경고야. 울지 마. 사람들 이상하게 본다. 너 다시 한번 내가 봤는데 전 여친이나 딴 여자랑 그러고 있다. 넌 그날로 나랑 빠이야. 알았어? 일로 와봐. 눈물 그치고 얼른 들어가. 저기 네 남자애들이 부르네. 그래, 들어가.